자, 여러분, A 그릇, B 그릇이 있어요. 모양, 재질, 종류 이런 게 다 똑같습니다. 자, A에는 금은보화를 가득 담아놨고 B에는 쓰레기를 잔뜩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이 느끼실 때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당연히 A죠. 금은보화가 잔뜩 담겨있는 A. 그릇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용물이 가치를 결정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생각이 담겼는가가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짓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사람은 곧 그가 읽은 책이다. 자, 이해가 되세요? 인간의 내 몸이 내 몸 같지만 백 년을 채우지 못하고 반납하고 떠나야 하는 임대주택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임대주택에 기거하게 될 존재가 수준이 높은 사람이라면 좋겠죠. 뭐 이 세상을 움직인 영웅, 위인, 그리고 스승님들, 이런 존재가 내 임대주택 안에 들어가면 너무나 좋은 일 아니겠어요? 그걸 가능케 해주는 게 뭐죠? 그런 분들이 쓴 좋은 책들을 읽고 내면화시키는 겁니다. 그분들의 얘기를 내 혀로 남들 앞에서 할 수 있도록 만들고 그분들의 대단한 생각을 내가 글로 써내려갈 수 있게 돼요. 잘 팔리는 책과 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 정신적 가치를 내 몸으로 행동하게 만들어내면서 또 사람들한테 감화를 줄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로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곧 그가 읽은 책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옳아요. 자, 제가 또 존경하는 우리나라 영웅 중에 안중근 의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하루라도 책을 안 읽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 이제 그 말뜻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계속 매일매일 독서를 해서 대단한 분들의 생각을 내 몸, 내 정신에 기거하게 만들지 않았다면 안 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갖 시정잡배들이 내 육체에, 내 정신에 들어와서 남들한테 상처 주고 뭐 여러 가지 잡스러운 문제를 일으키는 말들을 내 혀로 하게 만들더라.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발전하는 것을 원하는 인간이라면 반드시 책을 가까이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독서로 도대체 어떤 능력이 배양되는 것인지, 사실 이거에 대해서만 확실히 알아도 당연히 책을 읽지 마라 해도 읽겠죠. 자, 여러분 이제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거예요. 독서를 하게 되면 성공에 필요한 힘들이 만들어지는가. 자, 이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힘, 문일지십의 능력이에요. 자, 이게 뭐죠? 하나를 들으면 열을 안다. 책을 많이 보다 보면 우리는 그 문장들을 주제 중심적으로 파악해버리는 능력을 갖추게 돼요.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다 라는 것을 어떤 핵심을 바로 파악해내는 능력들이 자꾸만 생겨나요. 그래서 그 핵심 파악 능력들을 자꾸 갖추게 되면 유추 능력, 추론 능력들도 같이 동시에 배양이 됩니다. 즉, 많은 글들을 보면서 이런 핵심 파악 능력을 갖춰준 사람은 어떤 뭐 다른 책을 보거나 다른 얘기를 누군가한테 정보를 들었을 때, 아, 이 다음엔 이런 순서대로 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먼저 추론하고 유추하는 능력들이 생겨나요. 이렇게 되면 남들이 그 사람을 알아봐 주겠죠. 아, 이 사람 굉장히 탁월하다. 하나를 말했더니 뭐 열 개를 깨우치네. 이렇게 되면 회사 그 씨이오 중에 그런 젊은이를 고용하지 않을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들으면 단박에 여러 가지를 알 수 있는 능력, 이걸 갖춰야지만 인재로서 인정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독서를 많이 했을 때 갖게 되는 엄청난 힘 중에 하나예요. 자, 두 번째 힘이라면 관주위보의 어떤 능력이에요. 자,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죠. 낱낱의 정보들이 펼쳐져 있어요, 우리 앞에. 그러면 그걸 갖고 사람들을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로 만들어내기는 매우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그것을 순서를 제대로 이렇게 맞춰주고 뼈대를 만들고 거기 살을 제대로 붙여주는 그런 작업이 필요해요. 그게 바로 관주위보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정리기술 말하는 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사회에서 그대로 마케팅 능력 이런 거하고 그대로 연관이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이십 대 때 이날에 없는 수업을 학원계에 펼쳤다는 거는 내 수업이 어떤 대상들한테 어떤 효과를 주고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철저한 마케팅적인 그 지식을 갖추게 됐는데, 제가 뭐 전공이 교육학 쪽인데 따로 이렇게 경영학을 배우지 않아도 이런 걸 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진짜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정리 기술, 관주위보의 기술들이 발달돼 있고 그걸 갖고 큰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남들에게 이렇게 제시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근원적 힘이 그때 독서로 마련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책을 내면화시켜서 어떤 스승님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지혜로운 분들을 제 몸 안에, 제 육체에 많이 담아놨어요. 그래서 항상 자신감이 남들보다 큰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에서 마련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하루빨리 좋은 책들을 읽어주시기 바라요.